이제는 제가 슬슬 투력을 좀 올려서 하려고 그러는데 이거 이거 사는 건 미친 짓 같죠 형들? 이거 로브 육짜리 이걸 또 구만에 팔아.
저격임님 멤버십 가입.
정신 나와가지고. 이건 씨발 오만에도 안 사는데 맞잖아. 이건 너무 비싸고.
불도팀에서 상의가 필요하다 그래갖고 비싸게 올리는 거.
아, 불도팀에서 상의가 필요해서. 근데 천 로브라서 솔직히 좀 좋긴 한데 솔직히 그럴 거면은 가죽 조끼 사가가지고 팔 강 띄우겠어요. 맞잖아. 육에서 축 질러서 쓰는 게 나아. 아, 근데 오늘은 성물 좀 갈고 아이템 기록도 좀 하려고 그러는데 이런 거는 사는 게 이게 싸지 않아?
하는 게 훨씬 싸고요, 형님. 없는 것만 천이백 원 약간 비싼 감이 없잖아요.
천이백까지 사도 되냐? 십짜리를? 맞지? 얘네들이 오백 원까지는 천 원짜리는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뭐 십 원짜리인데 촛밥인데 뭐 열 개 촛도 아니. 이게 이거를 씨발 싸가지 없게 얼마에 파는 거야? 이거 얼마 들어가냐? 정확하게 계산해봐. 뭐가 안 떠요? 초, 촛도 다, 다 족밥이에요? 다 떠요. 이렇게 바르다 보면 떠. 얼마 날라갔냐? 지금 다이 얼마 썼는지 계산해봐. 죽이라. 아이, 그거 귀찮네. 얼마까지는 사서 할만해. 싸가지 줘. 아니 솔직히 형들, 아니 스무 개 바르면 다 떠요 솔직히. 아니 스무 개 바르면 다 뜹니다. 이거 뭐 좆도 아닌 거를 적당히 비싸게 팔아야지.
그러니까 이 검은 기운이 저 이벤트 컬렉템이어가지고 비싼 경우가 가끔 있고요, 형님.
어.
보통 같은 경우에 다 십 원이에요.
아니 스무 개 바르면 뜬다고. 아까는 그냥 운이 없었던 거야. 오케이? 깔끔하게 그냥 스무 개 바르면 떠. 얼마야?
열 개 하면은 사템 십 원, 축제 하나에 십 원 이렇게입니다.
음.
지금 시세가.
스무 개면 거의 떠요. 그냥 재수가 두 번 없었을 뿐이야. 오케이? 한 오백 다이아 정도 들어간다고 치는 거지. 그러니까 오백 밑은 살만해. 맞지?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열 개 바르면은 떠요. 십이. 아까는 그냥 재수가 없었던 거 진짜. 그, 그 각으로 재수가 없었던 거고 거의 하나는 떠요. 천 원까지 살만한가? 샹, 샹년들이 존나 뭐야, 안 뜨네? 일단 일괄로 해놓고 없는 거를, 맞지? 없는 거를 나중에 한 번에 싹 사가지고 박아버리자. 야, 이제 웬만한 컬렉 쓱 그거 뭐야 준비해라.
네네, 알겠습니다.
검은 오로의 조끼 십짜리 팔백? 있나? 아 씨발 했어. 아이 씨. 형들 성물은 일단은 백, 백, 백 해도 이제, 이제 시조를 계속 모아야 되잖아. 잠깐만 잠깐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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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넣어보자. 어느 정도까지 됐냐?
뭐 이십밖에 못 올려?
이건 좀 이따 좀 며칠 있다 좀 더 싸지면 갈까? 어.
가성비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가성비 안 좋으니까 좀 이따 갈자. 나 솔직히 가르바나에서도 십이 강 무기 쓰고 싶은데 미친 짓이겠지? 형들? 이런 거 그냥 사가지고 이거 사가지고 그냥 신화 맞춘다. 옵션 좋으면 팔면 되는 거고 맞잖아.
어우, 이옵인데?
갑옷은 좋은데 형님.
야, 이거 갑옷이 좋은데?
갑옷 일단 잠궈놓고 나중에 팔지요.
이거는 쓸만하지 않아요?
네, 일단 잠궈 놓으시고.
팔 띄어서, 팔 띄어가지고 하면 돼.
뭐 하길래 이혼하고 가라.
아, 열받아. 야, 이거 그냥 살까?
너무 비쌉니다, 형님.
아, 사, 씨발. 제발, 좋은 거 떠라. 자, 바피감 뜨자. 자, 구만에 샀지만, 오케이. 만약에 여기서 솔직히 이옵 이상, 바피감, 방어, 피브이피 있네. 이옵 이상 한 번에 뜬다. 그럼 굿즈. 딱 한 번만 기회 줄게. 한 번에만 뜨면. 아이, 씨발, 그럴 리가 없지. 손 들지 마. 끝났어. 한 번에 좀 떠주지, 씨발 거. 진짜 한 번에 떠라. 아까 존나 날랐다. 한 번에 떠라. 아, 진짜 또 시작이다. 아, 진짜 짜증난다 슬슬. 얼토당토 육백만 원 썼네. 아, 자, 마지막 한 번 더 굿즈 기회 드려. 이번에는 삼 홉 맞잖아. 이미 돈 존나 날렸어. 이미 개손해야. 삼 홉 뜨면, 유효옵 삼 홉 뜨면 바피감 포함 백 개 마지막 기회. 형들 마지막 찬스야.
오? 이호 좋다.
이홉도 아니야 병신. 그냥, 그냥 써야지.
일.
이게 무슨 삼 홉이에 억지 부리지 마요. 열받게 하지 마. 별로 기분 안 좋아. 바피에 방어도 안 붙었는데 이걸 써야 되는 이 상황이 싫은 사람이라고. 두 번 해라 떠라. 아, 아, 씨. 또 열받게 만드네. 이렇게 힘들게 뜨냐고. 아, 아, 이제 한 피스 남았다. 그렇게 좋게 생각하자. 신화장비 한 피스 남은 걸로 그냥.
장갑 하나 남은 것 같습니다.
음, 장갑 하나. 이 정도면은 뭐 그래도 이제 어디 가서 맞고 다니지 않을 정도 되겠지.